새소망교회 부목사 정은영입니다. 어, 저는 한 일주일 전부터 그 머리가 띵 하고 좀 이렇게 흔들리는 것처럼 아팠어요. 지끈지끈 아픈 건 아니었는데 정신이 몽롱하고 띵 해서 이게 악한 영이 어, 기도도 못하게 하고 예배도 잘 못 드리게 하는 방해 역사인가 싶어서 저 혼자 이제 기도할 때 그냥 계속 물리치는 기도만 했었거든요. 근데 그저께 금요일날, 금요일날 철야 예배 끝나고 집에 가서 민혁이랑 같이 주방에 서 있는데 갑자기 방이 핑 돌더라고요. 방이 핑 돌면서 이렇게 돼가지고 쓰러질 뻔했거든요. 순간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그때부터 이렇게 팔이 계속 찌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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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나름대로 이게 이제 악한 영의 역사인지 몰라서 기도한다고 했었는데 그런 증상들이 계속 와서 혹시 이게 목 디스크에서 목이 좀 계속 안 좋으니까 목에서 비롯된 것인가, 아니면은 그 혈관에 뭔가가 막혀서 지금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는 그 이게 신호를 보내는 것인가 해서 조금 더 이 상황이 지속이 되면 병원에 가서 아마 종합검진을 받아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저께 토요일 날 교회 와서 담임 목사님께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지금 제가 이런 증상들이 오니까 계속 이런 증상들이 심해지면 병원을 갈 예정인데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. 이렇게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목사님과 기도하시다가 저를 나오라고 그러셔서 이제 기도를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아픈 팔, 양쪽 어깨 기도해 주시고 머리도 기도해 주시고 그랬는데 그 기도하면서는 이제 아 이게 질병을 가져다 주는 악한 영의 역사라는 거를 이제 목사님께서 아시고 계속 이제 때리면서 계속 쫓는 기도를 해주셨어요. 근데 이게 탁 나가지 않았을 때, 치료가 완전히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맞는 게 굉장히 아프더라고요. 막 아, 이렇게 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아팠는데 어, 성령님의 역사가 임하고 목사님께서 이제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다라고 지금 선포하셨을 때 그때부터는 안 아프더라고요. 이게 빠져나가면서 막 너무너무 아프던 것이 안 아파지고, 그리고 아, 하나님이 지금 나를 고치시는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기도를 받고 난 후에 어, 굉장히 좀 맑아지고 머리도 좀 맑아지고 몸이 좋아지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. 근데 그리고 나서 저는 믿음으로 아, 이게 또, 또 그러면은 병원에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막 주는 것 같아서 믿음으로 어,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면서 아, 아니야, 하나님이 고치셨어. 믿음으로 이것을 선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집에 갔는데 조금 조금씩 팔이 찌리리리 한 거예요. 그래서 아니야, 이거는 치료되는 과정이야. 그러고 <laughs> 네, 의심을 주는 마귀는 물러가라고 선포하고 어, 확실한 확증으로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고백해야 되겠다 해서 하나님 앞에 오늘 이제 주일 예배를 드릴 때 감사 예물을, 액수가 <laughs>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에 오는 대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야 되겠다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. 네, 지금은 찌릿찌릿한 것도 없고 또 오전 예배 때 살짝 머리가 멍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제 기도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머리를 붙잡고 역사하는 악한 마귀 떠나가라고 기도하면서 했는데 정말 목사님이 선포하신 대로 그대로 이제 저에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것 같고, 그리고 하나님이 확실히 고쳐주셨다라는 마음의 평강과 기쁨이 있어서 오늘 주일 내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하나님께 영광입니다.